보관 금액 팔란티어 꽤 많던데 한국 분들. 자, 그러니까 이것 봐. 어? 보관 금액이 4위, 4위. 마이크로소프트보다 더 많아. 언제까지 여기로 올라왔대? 원래 한 여기 한 5위 밑이었나? 이쯤이었는데. 와. 아니 왜 국장을 만들어요 여러분. 팔란티어 잘 가고 있는 거를. <clears throat> 오지 마. 아니 팔란티어 이렇게 됐구나. 아니 4위야 4위. 지금 들고 있는 것 중에서. 우리가 있는 곳이 국장 아닐까? 아, 뭐 장기로 보면 좋을 수 있죠. 예, 장기로 보면 next 테슬라. <laughs> 나중에. 아니 충격인 게 이게 얼마 전에는 여기가 아니었거든요. 이 팔란티어 지난 그 실시간 방송 때도 봤었는데 이게 한 몰라 한 9쯤이었나? 어전 여기에 안 보였음. 여기에 안 보였음. 내가 여기 어딘가 있었음. 근데 이게 여기 쭉 올라와가지고 거의 애플 지금 애플 보관 금액이 얼마야? 애플 넘길 수도 있겠다. 아니 엔비디아 바로 밑에까지 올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최근에 들어온 분들일 거 아니야. 이거 좀 대부분. 빡세다. 팔란티어. 평단가 한 100 정도일 듯. 조사 좀 해볼까? 유튜브에다가 팔란티어 입력하면 차세대 주도주 한경 글로벌 마켓 16만 조회수. 팔란티어 뜨거운 관심. 2주 전 조회수 25만 4천. 와, 이 개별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그 조회수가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와, 그러니까 미국 주식 하면 대부분 이거 봤을 듯 25만 4천 명. 아니 그러니까 view. 저 엄청난 view예요 이게. 개별 종목 보유 금액 4위. <laughs> 마이크로소프트를 뛰어넘음. 저거 보고 들어간 사람 지금 마이너스 30%. 2주 전에 그러니까 2주 전에 팔란티어 저거 보고 어? 팔란티어? 미국 주식 뭐 살까? 뭐 팔란티어 올라가네? 이거 뭐 계속 올라가네? 거기다가 실적 발표까지? 하고 이제 여기서 딸깍. 뭐 이제 조정 왔으니 이제 뭐 우리 한국인 투자자들은 절대 안 팔아. 그쵸? 뭐 아이온큐도 그렇고 난 아이온큐 봤을 때 솔직히 그 미국인들 중에서도 이거 아이온큐 너무 고점이다 뭐 숏치고 막 공매도 리포트 막 쓰고 난리 지기고 있거든요. 전 그거 봤을 때 아이고 안 되겠다 싶더라고. 저도 솔직히 아이온큐 그 3개월 전인가 좀 오래 전에는 이제 아이온큐 아 이거 너무 고점 아닌가 좀 별론가 생각해보니까 약간 에코프로가 생각나고 그러면서 이거는 그냥 안 팔 것 같은데?
아이온큐 이거 지금 이제 30% 보유를 하고 있는 거면 진짜 작정한 거거든요. 그리고 그래 거기다가 이제 양자 테마까지 그래도 좀 가주니까 이건 이제 내려가기 쉽지 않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사모 펀드, 진짜 사모님들 펀딩.
Clock is ticking. Jack Fitzpatrick of Bloomberg Government Live, thank you so much.
아이온큐 떨어져도 그래?
And of course, Jack, us here in Washington, the focus is and all of the politics behind it.
나 어차피 평단가 방탄.
There also is just a question of the need for the policy, what it means for financial here at Bloomberg TV and radio.
아이온큐 이제 평단 10불. 어차피 내 평단 방탄이야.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 그 개인 한국인
Dealing that's how long will the extension be? Don't even ask me about
Well, and that means for a deficit that the bond market seems a bit worried about.
투자자들 비중이 한 27% 30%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올라가도 내 평단 방탄.
But that is something that I McGinnis of the Committee for a Responsible Federal Budget about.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팔란티어. 그래도 좀 올라가줘야 될 텐데, 그쵸? 최근에 많이 빠져가지고. 국장으로 만든 범인, 이제 사모펀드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건강한 조정이었길, 예, 바라면서.
About this tax package, and welcome back. It's good to see you.
근데 그 여태까지 봐왔는 결과 그래도 한국인 분들이 트렌드를 진짜 잘 봐요. 캐치하는 건 진짜 잘함. Trendy해요. Trendy함. 이제 trendy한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주식이라는 게 trendy에서 미리 들어가긴 들어가요. 근데 이게 뭐 계속 유입이 되니까 거의 뭐 여기서 잡은 분도 있을 거고, 그래도 뭐 장기로 보면 팔란티어 괜찮아요. 그 방산 방위 뭐 최근에 이슈가 있긴 있었지만 그 예산 삭감하고 국방부 뭐 이슈가 있긴 있었지만 국장에서 단련을 함.
In your notes clients just yesterday, getting them ready for this moment.
그러니까 <laughs> 국장에서 단련한 존버 능력.
They also reconciliation is this is basically instructions. The guardrail.